수능도 끝났겠다. 이제 나도 화장해야지. 아, 수능만 끝나면 피부 좋아질 줄 알았더니 왜 다 뜨고 난리야. 코 모공에 다 꼈어. 아이고, 수능 끝난 거랑 네 피부 좋아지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. 아니 언니, 스트레스도 없고 이제 잠도 잘 자는데 그러면 피부 저절로 좋아지는 거 아니야? 그렇게 오래 고생했는데 피부가 알아서 돌아오겠어? 화장이 잘 먹겠냐고. 어? 근데 나 비싼 거 살 돈은 없어. 야, 누가 더 비싼 거 쓰래? 언니가 가성비 좋은 걸로 추천해줄게. 더마팩토리의 나이아신아마이드 20% 세럼, PDRN 4% 앰플, 트라넥삼산 6% 크림. 아니 언니, 나 돈 없다니까? 세 개 다 사면 5만원 넘겠구만 뭐. 아, 진짜 얘가 뭘 모르네. 야, 이거 다 들어간 베스트 3종 기획 세트가 22,000원이라니까? 나이아신아마이드 20% 세럼으로 너 그동안 밤새느라 늘어진 모공이랑 피부결 싹 잡아주고 환한 피부 만드는 데도 도움 되거든? 고함량인데도 이거 단품이 5, 6천원밖에 안 해. 그리고 PDRN 4% 앰플로 수석한 얼굴을 탱글탱글하게 만들어주는 거야. 마지막으로 트라넥삼산 6% 크림으로 피부톤을 투명하게 밝혀주면 끝! 와, 2만원대에 이 퀄리티라고? 언니, 이거 나 살래 살래. 12월 9일부터 13일까지 올영 펀딩 진행하거든? 근데 12월 10일 단 하루 저녁 8시 단 1시간 라이브 때 구매하면 할인 쿠폰도 주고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참여하면 추가 선물도 준다고 하니까 그때 언니가 사줄게. <gasps> 헐, 진짜? 언니 최고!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세요.